부러더 <clears throat> 팔 일육 일제 나나인치입니다. 어, 테스트를 이전에 잠깐 했는데 요거는 이제 다이마루 원단입니다. 다이마루. 다이마루 이제 기모성인데 좀 두껍습니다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이제 좀 얇은 이게 양복 재질, 어, 바지 재질입니다. 그런 그걸 한번 해봤고, 마지막에는 이제 강도가 좀 높습니다. 암막 커튼지인데 강도가 좀 높아서 이런 식으로 뭐 사이즈를 마음대로 조절이 되고, 이 기계 장점은 실을 바늘에서 앞에서 뒤로 낀다는 겁니다. 죽기나 이 칠팔공은 보면 뒤에서 앞, 앞으로 보통 보편인데, 이 기계는 앞에서 뒤로 끼는 방식이라서 어, 실끼움이 매우 좀 편리하며 그런 장점이 좀 있습니다. 한번 어, 다이마루 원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다이마루 원단은 어, 열을 많이 조금 받기 때문에 실이 떨어질 수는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원단에 따라서 부직포를 댄다든지 또 바늘 굵기를 어, 한다든지 그런 테크닉을 써서 자기 작업에 맞추셔야 됩니다. 보통. 요거는 어, 방금 했는 겁니다. 사이즈 조절은 우측 레버로 해서 간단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사이즈 크기 조절은 이제 어, 얇은 복겹 요거 해보겠습니다. 부직포를 댄 상태인데 이런 식으로 어, 음, 깔끔하게 잘 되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암막 커튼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암막 커튼지. 음, 왼쪽, 왼쪽으로.
지금 여기서는 또 이렇게 다 잘 됩니다. 잘 되는데 또 가서 안 된다는 거는 어, 실끼움을 첫째, 윗실 끼움, 밑실 끼움을 잘못 한다든지, 어, 또 실을, 어, 또 너무 굵은 걸 쓴다든지, 또 바늘하고 실하고, 어, 저 조합을 또 맞춰야 됩니다. 바늘은 가는데 실을 굵은 걸 끼우면, 어, 무조건 잘 안됩니다. 바늘 크기에 따라서, 어, 실 굵기를 조절을 잘 하시면 이런 식으로, 어, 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 이렇게 작업에 맞게끔 이렇게 연습을 하셔서, 어, 자기 제품으로 그렇게 만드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